큰 거기를 통과하는
지렸구요. 아, 지대로다. 아칼리 한번 가자.
경유하라. 나는 섬기는 이 없는 암살.
카밀인가? 미드 카밀 아니겠지? 설마? 설마.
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고. 난 하루 종일도 싸울 수 있어. 어디 막아보시지. 혼자라면 그 편이 모든 게 나을걸.
죽어라! 아마테라스!
겨우는 막아.
오케이, 좋았어. 적정글 확인염.
그러다 다친다.
딜교 자체 이렇게 깔끔하게 하면 돼요.
신성한
하, 일방적으로 로밍 가서 이렇게 킬까지 내주면 깔끔, 딸끔, 말끔. 싸우자! 안돼! 까비. 못 죽일 것 같은데? 뭐야, 오른 그냥 째나요? 살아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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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면? 살면 게이득. 오케이.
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고.
이렇게. 아, 이게 죽어? 아, 너무 아쉽다. 그래도 제가 죽었지만 비게이브를 먹었기 때문에 이거는 절대 이득이에요.
걱정
올라팠다.
안돼, 까비. 빠이엄. 아마테라스. 어이, 와드네? 어딜 감히. 가자. 여기까지. 아, 왈라 꾸엔따. 잠깐만. 형 간다. 어, 이거지. 이것이 아칼리의 길. 딱. 아, 거기까지만 하면 안 되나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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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좀, 형 좀. 아, 아, 어. 아, Yes. Yes, yes, yes. 어우, 씨. 어우, 씨. 뭐가 될 것 같아. 아, 지렸구요. 아, 지대로다. 아, 뭐야. 에이. 나쁘지 않다. 아주 깔끔했다. 아.